맛있잖아. 이거 엄청 맛있어요. 한번 이거 먹어보세요. 전 추천을 할게요. 루루체체 TV! 안녕! 루루체체 TV의 루피나예요. 오늘은 일본에 있는 편의점을 한번 가서 일본의 음식들을 한번 사서 먹는 거, 그 어떤 건지 리뷰를 해볼 건데요. 한번 먼저 가볼게요.
가시죠.
자, 가자.
이거는 2분의 1 마요네즈.
빵 먹고 싶어.
어? 아니야.
작은 거 없나?
그런 거 사도 돼. 어, 신라면도 있다.
사도 돼?
신라면도 있다, 신라면.
이거 사도 돼?
어, 사도 돼. 아빠 줘.
스티커. 이게 먹고 싶은데 스티커 좀 스티커가 있거든요. 여기 뒤에 한 개 더 추가. 이렇게. 전 이게 제일 귀여워요.
사세요. 보세요. 이거 봐. 이거는 귀엽다, 이거. 초코.
초코? 아, 푸딩인가 봐. 맛있잖아. 이거 엄청 맛있어요. 한번 이거 먹어보세요. 전 추천을 할게요. 이렇게 말하면.
콜라 하나 살까? 이거 봐. 레몬 콜라.
진짜 레몬 콜라야?
아이스 콜드 콜라.
진짜 레몬 콜라 아니지?
맞아.
김이다. 아, 뭐야, 이거 한국어 아니에요?
맛김이네.
아, 뭐야, 우리나라 건가?
<laughs>
아, 여기 푸딩 있네. 푸딩 난 안 먹어봤는데. 먹어봐도 돼요?
하나 사봐요. 이 중에서 제일 맛있을 것 같거나 이쁜 거.
네.
응, 아빠는 이거 살래요.
그래요, 전 이거요.
골라주세요.
응. 아, 이 편의점 먹을 게 너무 많아. 아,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군만두다. 맛있겠다. 간장도 있어. 맛있겠다. 이거 사야지. 어비님 이거요.
네.
예.
음료수 골라봐. 여기는 요구르트야. 이거 그 빨아먹는 건데 딸기 요구르트고 포도, 아니, 블루베리고.
이거.
오렌지 주스? 사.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